1,000원짜리 지폐입니다. 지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면 돼요.
설날이라서.
1,000원짜리에는 누가 있을까요? 이런 거.
이황.
5,000원짜리는요?
이,
네?
이황이 두 개인데. 이,
이예요? 이왕이에요?
그러게, 둘이 헷갈려.
헷갈려요?
네.
이황. 이율곡님.
이율곡이죠? 5,000원짜리는 이율곡. 10,000원짜리는 많이들 아시죠?
세종대왕.
세종대왕,
그렇죠, 그렇죠. 50,000원짜리는 더 잘 아시죠? 네, 올라갈수록 더 잘 알아요. 근데 이제 혹시 100원짜리는 아세요?
이순신?
그렇죠. 예. 아니, 어떤 분은 100원짜리에 사람이 있어?
아니,
이런 사람도 있어요. 변희사가 아니야? <laughs> 이런 분도 있고. 자, 1,000원짜리입니다. 1,000원짜리. 자, 이거를 자, 이렇게 움찔, 움찔, 움찔 해주면 이게 50배가 통해져가지고 5만원짜리가.
박수, 야.
그리고 뭐 거기 처리하시면 돼요. 뭐 손에 아무것도 없어요. 뭐 이렇게 처리하고 이제 주머니에 집어넣으시면 되고.
어디 갔어?
지폐마술을 해보니까 큰 돈이 작은 돈 되는 것보다 작은 돈이 큰 돈 되는 걸 더 좋아해요. 자기 돈도 아닌데 마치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나 봐요. 그래서 하실 거면은 이렇게 작은 돈이 큰 돈 되는 걸로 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나라 돈 지폐의 크기는 다 달라요.
어,
아시죠? 그런데 뭐가 다르냐면 길이만 달라요. 높이는 다 똑같아요. 그거 모르셨죠? 1,000원짜리가 제일 짧고 10,000원짜리가 길고 50,000원짜리 더 길어요.
어.
높이는 똑같아요. 그걸 이용해서 도구를 만들기도 합니다. 자, 이거 받으신 분들 이 덤팁 다 꺼내보세요. 요거 덤팁이라고 하는 겁니다. 덤팁. 요 손가락처럼 생긴 거 요거를 꺼내보세요. 이거를 그 도구가 갖고 있는데 너무 그것만 쓰지 마시고 이것도 써보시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마술을 배우신 분들은 이거 사용하는 법은 꼭 아셔야 돼요. 이거 사용 안 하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제가 드린 그 비눗방울 있죠? 비눗방울 들어있는 그 안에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제가 그 주문하신 분들 드린 건데, 요거 밖에 있는 거 요거니까 그거를 빼서
지폐 마술.
네, 하시면 돼요. 자, 뭐 꺼내시는 동안에 제가 한 가지 이게 더 보여드릴게요. 실크 마술. 자, 이거를 여기다가 잘 집어넣고 이렇게 딱 집어넣고 후 불어서 사라지게 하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뭔가를 탁 잡아서 집어넣고 여기 다시 꺼냅니다. 아까 저기 우리
이문정.
예, 반갑습니다. 이문정 선생님이 하셨던, 예, 그건데 사실 쉬운 마술은 아니에요. 연습을 좀 필요한 마술이라서 저저번 달인가도 처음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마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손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흔들어서 집어넣고 쑥 집어넣고 빼면 없어요. 예, 뭐 이겁니다. 근데 다 같은 도구를 쓴 거예요. 요게 덤팁입니다. 덤팁. 덤팁은 이렇게 맞기만 하면 돼요. 엄지손가락에. 꺼내신 분이 별로 없으시네.
네.
<laughs> 자, 그리고 처음에 시작할 때 오른손잡이시면 왼손에 끼시는 게 좋아요. 왼손에. 자, 그리고 꼈을 때는 아, 이거 너무 티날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제 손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러면 안 돼요. 절대로. 이걸 정면으로 보여줘서 안 돼요. 아무것도 없지만 손가락이 이상하게 생긴 거는 금방 아시겠죠?
어,
예, 그러면 안 돼요.
한쪽이 길어요.
선생님 손가락이 이상해요. 이러면 아니요, 아무것도 없어. 그것만 얘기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낭낭하게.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덤팁의 이 가장 좁은 면적이 상대방의 눈 정면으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 맞추자니 이쪽이 보이고, 그죠?
어,
여기다 맞추면 또 이쪽이 보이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대각선.
돌아서세요?
그냥,
대가 어떻게 이렇게 대박이다. 어떻게 이렇게. 아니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자, 여기는 그래도 괜찮아요. 그죠? 딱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이쪽이 안 보이게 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얘가 가려주잖아요. 그죠? 예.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야 되나? 뭐 어쨌거나. 그리고 이러고 가만히 있을 거 아니잖아요. 저 아무것도 없어요. 손에 보세요. 이러면 보여요. 그죠?
어,
보여요. 근데 자, 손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딱 한 번만. 한 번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람의 눈은 전체적인 것만 보게 돼 있어요. 가만히 서 있으면, 정지되어 있으면 그때는 손가락 하나하나가 눈에 들어오지만 잠깐만 이렇게 하면 손에 뭐 아무것도 없네, 이 정도지 손가락 하나하나를 다 구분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지폐마술이나 이런 게 가능합니다. 지금 다 갖고 계세요, 이거?
예.
네. 자, 그러면
못 보셨나 보다.
아까 많이 사셨는데 왜 다 안 꺼내시는 거예요, 지금?
음.
제가 보기에
영상만 찍으려고요.
대부분이 다 할 수 있으니까.
집에 가서 연습하고 영상 찍으려고.
다 할 수 있어서. 알겠습니다. 그럼 빨리 설명을 하고 마칠게요. 자, 5,000원짜리, 아니 5만원짜리가 나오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접어요. 반 접고, 반 접고, 반 접고, 이렇게 세로로 접습니다. 그리고 덤팁에 지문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깔아서 넣으세요. 정확하게 반을 접어도 되고요. 잘 나오게 하려면 약간 한쪽이 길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깔아놓고 엄지랑 같이 집어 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놓고 있다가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는데, 아, 잠깐만. 1,000원짜리 혹시 갖고 계세요? 물론 여기 1,000원짜리가 있지만 1,000원짜리 혹시 갖고 계세요? 뭐 상대방이 주면 더 좋고 없으면 내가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 하고 1,000원짜리 꺼내는 거예요. 그때 이걸 끼고 나오는 거죠.
어.
근데 만약에 나 여기 있어 주면 어떻게 해요? 이게 딱 주면 아, 그래 알았어 하고 잡는 거예요. 알았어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laughs> 알았어 하고 여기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아셨죠? 이거는 연습을 많이 좀 해보셔야 돼요. 지금은 이해가 돼도 막상 사람 앞에 가면 달달달달달 떨려요. 이거 보면 어떡하지? 걸리면 어떡하지? 잡혀가는 것도 아닌데. 자, 그리고 이렇게 잡아서 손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보여주시고, 자, 이때부터 오른손이 많은 역할을 하고 왼손은 지폐를 잘 잡아주는 역할만 하면 돼요. 그리고 절대로 손가락이 벌어지거나 얘가 나오면 안 됩니다. 그것만 잘 지켜주시면. 만약에 그거 안 된다 그러면 여기다 고무줄을 묶어가지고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자, 이 상태에서 반 접고, 반 접고, 또 반 접고, 반 접어요. 마지막으로 한번 딱 이렇게 보여주시고, 오른손이 왼손의 뒤에 가서 딱 이렇게 이중으로. 그럼 이제 덤틴 밑에 지폐가 있죠? 여기서 5만원짜리를 꺼내서 지붕 위로 올리고 밑에 걸 꺼내서 손가락하고 같이 집어넣으세요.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펴서 보여주시면 돼요. 자, 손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때 너무 무섭다. 그러면 여기 잡아요. 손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한결 홀가분할 거예요. 이렇게 보여줘도 되니까. 그리고 이걸 잘 싸서 주머니에 넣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이해는 되죠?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실크는 좀 더 부드러운 게 더 좋고요. 자,